우리 자녀들이 위태롭습니다. 한국교회가 위험하고 조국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우리를 지금 위험하게 하는 여섯 가지, 지금 국민들이 매우 염려하며 반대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천명합니다. 오늘 국회의원들께서 이 천명을 들으시고 국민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입법활동 올바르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성평등 가족부로 명칭 변경 반대합니다. 성평등은 남녀평등이 아닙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와서 설명했더니 국회의원들께서도 성평등을 남녀평등으로 알고 있다가 남녀평등이 아니라 젠더평등이야? 젠더는 수많은 젠더가 있어? 그러면 반대해야지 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국민들도 지금 절반 가까이는 성평등을 남녀평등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깨달은 국민들의 여론조사 결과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성평등 명칭 변경을 반대하고 있고 찬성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평등 가족부로 명칭을 변경하는 것은 국민의 뜻을 무시하는 매우 잘못된 처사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두 번째로 성전환 수술 없는 성별 변경 반대합니다. 지금 자신이 주장하면 성별을 바꿔주는 선진국의 경우 얼마나 큰 혼란과 갈등이 있는지 아십니까? 이천십팔 년 카나다에서 한 남성이 자동차 보험료 일 년에 구십만 원 아끼겠다고 남자가 여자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것이 허용된다면 군대 갈 나이에는 여자로 바뀌었다가 징집기 끝나고 난 다음에 남성으로 돌아오면 대한민국 국방은 누가 지키겠습니까? 지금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지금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성이 수시로 바뀝니다. 오늘은 남자, 내일은 여자, 오전에는 남자, 오후에는 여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대한민국이 특별히 국회가 정신 차리고 나라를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성전환 없는 성별 변경, 국민들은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최근 용혜인 의원이 생활동반자법이라고 하며 남녀가 아닌 성인 두 사람이 동거할 경우 결혼에 준하는 혜택과 권리를 준다고 합니다. 남녀가 아니라 성인입니다. 이거는 바꾸어 말하면 포장된 동성결혼 합법화를 위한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바빠서 신경 안 쓰면 이 법이 그냥 통과되면 그 다음에 동성결합이 법적 혜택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동성결혼 합법화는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헌법과 민법은 남녀 간의 결합을 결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민법에 반하고 국민들 대다수가 반대하는 생활동반자법 절대 반대합니다. 용혜인 의원은 국민 다수의 뜻에 복종하기 바랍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뜻 표현하라고 뽑았습니다. 차별금지법 얼마나 듣기 좋습니다. 차별금지하자고 하는데 이 차별금지라는 이름으로 마치 양의 탈을 쓴 늑대의 법입니다.
너무나 문제점이 많지만 한 가지만 예를 들면 동성애 물론이고 트랜스젠더 물론이고 여기 나와 있는 성, 수시로 바뀌는 성, 자기가 주장하면 되는 성, 카나다에서는 칠십 가지가 넘고 미국에서는 백 가지가 넘고 앞으로 수많은 성이 더 창출될 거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거나 비판하거나 반대하면 국가인권위원회가 삼천만 원 이해강제금을 부과하고 말 안 들으면 말 들을 때까지 반복 부과하고 일주일마다 부과하면 일 년이면 십오억 이천만 원, 그리고 이 년이 되면 이게 삼십억이 넘고 반대하는 단체와 개인을 파산시킵니다. 그리고 징벌적 손해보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민사소송 들어가면 반대하는 사람들을 못 살게 하는 국제법입니다. 차별금지법 절대 반대합니다. 남인순 의원 등이 모자보건법 개정안이라고 하면서 낙태를 전면 허용하고 낙태약 합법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임신 삼십육 주가 된 아이를 낙태해서 죽여도 지금 속수무책인 상황입니다. 이런 야만적인 법이 선진국인 대한민국에서 통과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태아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우리가 낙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걸 강제로 끄집어내서 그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고 뻔뻔한 그런 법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면 되겠습니까? 낙태약에 대해서 대한의사협회가 매우 심각하게 위험하다고 경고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법화를 추진하는 국회의원은 대체 누굽니까? 미성년자들도 마음 놓고 사서 마음 놓고 낙태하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은 낙태 천국이 될 것입니다. 무수한 죽어간 태아 생명에 대해서 누가 책임질 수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종교와 표현의 침해를 심각하게 우려하며 이를 침해했던 모든 행동을 규탄합니다. 최근 대표적인 종교기관에 대해서 일방적인 압수수색이 있었고 또 목회자가 정상적으로 목회하고 있는데 불필요한 구속 수사를 해서 많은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군부 독재 시절에도 종교기관에 대한 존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모 주동했던 대학생들이 명동성당으로 도망가면 경찰들이 더 이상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이천팔 년도 광우병 사태 때도 주동자들이 조계사로 피신했을 때 경찰들이 더 이상 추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게 웬 말입니까? 같은 날 초등학생들 유기했던 사람은 영장 청구를 취소하고 정상적으로 목회 생활하면서 당당히 수사받을 수 있는 목회자에 대해서는 구속수사를 하고 많은 법조인들이 목회자들의 정치적 발언을 가지고 구속수사하는 사례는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이 나라 정치가 대한민국의 헌법에 보장된 종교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을 절대 반대하고 규탄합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의 외침에 이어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 뜻이 관철될 때까지 국회의원들에게 우리의 뜻을 여러 가지 방면으로 최선으로 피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칠일 토요일 한 시부터 우리가 국회의사당로 전반에 대거 모여서 우령찬 함성으로 국민의 뜻을 표현할 것입니다. 국회는 국민의 뜻을 올바르게 반영하십시오. 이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이것이 국회의원의 도리입니다. 감사합니다.